어, 승훈아, 새로 샀어?
아, 제가 산 건 아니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출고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어때요?
나 이 차 살려고 예약 걸어놨거든? 근데 어떤지 솔직히 되게 많이 궁금해가지고 너가 시승기 찍는다고 해서 이 차 꼭 한번 타고 싶어서 오라고 한 거야.
그죠? 이거 벌써 정답은 정해져 있는데요?
벌써?
어, 사지 마라.
사지 마.
네, 사지 마.
어, 이 차 차주분한테 좀 그렇지 않아?
아, 그러니까 이게 전기차를 한 대만 운용하고 뭐 약간 도심에서만 탈 거 막 이러면은 살만한데, 전기차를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타기에는 매력을 찾기 힘든 차인 것 같아요.
어. 음, 치, 다 타봤지.
그냥 벤츠예요, 얘는.
아, 그냥?
이걸로 끝나요. 전기차를 타는 분들은 전기차라는 특색에 있는 그 뭔가 매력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음. 음. 또 얘만의 매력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살펴보자 우리.
네.
이거 차량 가격이 일억 팔천백만 원?
일억 칠천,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총 세 가지 트림으로 들어오는데 사오공 플러스, 오팔공 플러스, 오십삼 에이엠지 총 세 가지가 들어오고요.
음. 음.
거기에 이제 세부적으로 그냥 플러스 모델과 에이엠지 패키지로 나뉘어요. 얘는 사오공 플러스 에이엠지 패키지 모델로 일억 칠천칠백만 원이고, 요거는 이제 퍼스트 에디션이라 해가지고 일억 팔천 정도 한다고 우리 차주님께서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까 와갖고 옆에 거 내 거 에스 사백 디랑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여기 뭐 인테이크 여기 있잖아, 요 아랫부분.
음. 아, 그죠. 네, 프론트.
어, 아랫부분은 비슷해 보니까. 그치?
전체적으로 느낌은 비슷하긴 하죠.
엔진이 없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고 얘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고 그 차이가 일단 크고, 이 헤드라이트도 보니까 똑같이 생겼어. 약간 tinted 돼 있다고 하나?
블랙 베젤.
어, 블랙 베젤에 대해서 잘 안 보였는데 전체적인 실루엣의 느낌이 조금 비슷해.
응. 응. 비슷하다. 일단은 여기 이제 형이 가지고 있는 에스 사백 디 같은 경우에는 이건 프리미엄 엄청 붙었잖아요.
몰라, 이거 붙었어?
아, 뭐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 얼마나 붙었어?
한 이천.
이천? 살래?
아니, 그러니까 이게 구라가 아니라 현석이 형이 타는 차만 타도 진짜 손해 안 본다.
<laughs> 어. 아, 그건 뭐 전설이지.
쌈인정이 아니에요. 아, 졸라 짱나네.
<laughs> 음.
그런 것도 있고, 얘가 이제 앞에 엔진이 없으니까 딱 이렇게 두 대를 놓고 비교하니까 진짜 이 앞에 프론트 행이 되게 짧다.
음. 그러네.
어, 얘는 좀 이렇게 긴 반면에 얘는 좀 짧은 프론트 행을 가지고 있고.
음.
형 전기차 많죠?
어.
프렁크 많이 써요, 안 써요?
나는 잘 안 써.
아, 왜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공간 자체도 생각보다 이렇게 넓지 않고 앞에가 되게 좀 뭔가 넣기에는 덜렁덜렁거리는 그런 구조여서 프렁크를 잘 안 썼어.
네. 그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소유하시는 분들은 이 프렁크 그렇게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잘 안 쓰게 됐어 나는 개인적으로.
네.
열기도 힘들었고.
그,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아예 벤츠 이큐에스는 이 프렁크가 없어요.
음.
아예 안 열려요. 그냥 열 수는 있는데 어렵게 하는 거죠.
아. 아, 마치 그냥 쉽게 열리게 생겼는데 안 열리는구나.
그쵸. 안 쓰니까 이렇게 좀 그렇게 변하는 것 같고.
안 쓰니까. 이게 보면은 같은 듯 다른 차인데 다른 듯 같은 차야.
어.
형제는 맞아. 근데 <laughs> 뭔가 달라.
응.
근데 개인적으로 얘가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요 앞이 좀 짧다 보니까 뇌이징이 약간 안 된 디자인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해.
그쵸. 아직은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S클래스라는 기존 고정관념 있잖아요.
음. 음.
이거 얘는 S클래스의 전기차다라고 하는데 이 앞이 차이가 많아요.
음.
S클래스랑 뭔가 이렇게 웅장하고 이렇게 커야 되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앞이 짧다 보니까 S클래스보다는 약간 진짜 에이엠지 지티 포도 같은 스포츠 세단 이런 느낌이 많이 나요.
음. 아, 그러네. 그럼 나 이 휠도 한번 봐봐봐. 처음에 이거 딱 그냥 봤을 때 어?
느낌? 음.
십구 인치를 껴놨네라고 봤는데 타이어가 이십일 인치 앞뒤로 껴있더라고. 어딨냐? 이육오 사공이일.
이십일 인치.
어, 되게 두툼한 거 껴놨거든?
그 이 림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커다란 사이즈를 이제 끼워 놨는데 전체적으로 작아 보이는.
이십일 인치? 음.
이게 원래 반대잖아요.
맞아.
원래 작아 보이는 걸 커 보이게 하는 걸 하는데 벤츠는 반대로 큰 거를 작아 보이게 하는 요상한 거 좀 집어넣은 것 같고.
<laughs> 음. 음. 기술력이 있어. 큰 거를 작게 보이는 기술력이 있어.
어, 그, 그, 네.
<laughs> 같은 이십일 인치인데 얘는 타이어가 좀 얇고 여기 스포크가 길다 보니까 이쁘잖아.
음. 훨씬 더 더 커 보이고 웅장한 느낌. 그러니까 이게 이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아, 좀 뭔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볼 때마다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건 뭐야?
이거 볼까요?
어.
짜잔. 드럼 세탁기 세제 넣는데.
아, 진짜 똑같은데?
진짜 똑같죠?
어, 이거 뭐야 진짜?
워시액 넣는데요, 통.
아, 이걸 못 여니까 여기다 빼놨구나.
아, 못 여니까 일로 빼놓은 거예요. 네, 예, 두두둑 집어넣으면 다 들어가요. 그래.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이걸 열어서 보여주고 싶지 않은 이유가 뭔지 진짜 한번 열어보고 싶다. 궁금하다.
원가 절감.
원가 절감?
왜냐면 형 이거, 이거 그 폴 대 있잖아요. 그거 없어요.
음.
이게 들고 있어야 돼요.
아, 진짜?
네. 근데 이거 얘가 좀 더 낫지 않아요?
아, 어.
지금 보면?
걔가 더 나죠.
그죠?
걔가 나죠. 많이 나죠.
근데 실제로 타잖아요. 시트 포지션 더 낮아요.
어. 배터리를 넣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더 낮아.
그죠? 실제로도 주행을 해보면 뭔가 좀 밑에 무겁기 때문에 약간 좀 그 출렁출렁출렁 하는 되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음. 실내가 나 이게 너무 좀 싼 느낌인데? 촉감이 너무 별로야.
어.
냄새는 벤츠 냄새야, 근데.
아, 냄새가 벤츠 냄새가 있어요?
어, 벤츠 냄새야.
어.
약간 그 퀴퀴한.
그러면 형이 개인적으로 신차 냄새 중에 제일 좋아하는 냄새가 뭐예요?
난 페라리.
아,
페라리랑 마세라티랑 레인지로버는 냄새가 좋아.
아 진짜요?
어, 근데 아, 난 벤츠 냄새 별로 안 좋아해.
가장 구린 거.
어, 벤츠는 좋은데 이 냄새는 싫어.
아, 진짜요?
이게 뭔가 약간 이 도료 이거 냄새인 것 같은데 나 이거 별로더라고.
어. 음.
그리고 대박이 트위터 여기 달려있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 뭐예요 도대체? 왜 이렇게 달린 거예요?
여기에 반사시켜서 소리 이제 확산시키는 그런 구조로 만든 것 같아.
개쩐다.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 엔진 스타트가 원래 이쪽에 있잖아요.
음. 어.
거긴 없고 이 중앙에 달려 있는데.
아, 전기차 엔진 스타트라니 정말 촌스럽다.
<laughs> 쌈인정.
어? 아, 근데 실내가 눈으로 봤을 땐 안 이쁘다?
어때요?
근데 지금 내 카메라로 비친 실내는 되게 예뻐.
이게 요즘에 벤츠가 좀 희한한 게 ambient light로 좀 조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음, 약간 클럽 분위기야.
아, 클럽 좋아하세요?
클럽 안 간 지 오래됐어.
아, <laughs> 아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네 제가.
<laughs> 몇 년 됐어. 음, 아, 이거는 이 가죽 있잖아.
네.
요거랑 여기 색깔 있잖아.
음.
이건 진짜 최악이다.
아, 느낌이?
어, 아, 이게 뭔가 이 질감도 안 좋고 테스트카 그 위에다 대시보드 올려놓은 그런 느낌이야.
아, 아쉬운 느낌이 든다.
음, 아까 탔을 때 보니까 여기가 되게 좁, 어, 너무 좁던데?
응. 어? 정확해요. 그러니까 이 시트 포지션 자체 낮고 이 위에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어.
타고 딱 문 닫아 보면 이 도어 트림도 상당히 굉장히 높아가지고 살짝 답답해 보여요.
어.
뭔가를 또 노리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벤츠가 좀 마음이 급하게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아, 역시 차 잘하네 우리 형.
어. 응.
벤츠가 이큐에이부터 이큐비, 이큐씨 만들었잖아요.
응. 응.
그 차들은 기존에 있는 내연기관의 베이스로 그냥 개조해서 전기 배터리만 집어넣은 건데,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응. 완전 다시 만든 건가? 전기차 전용 아닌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오.
그냥 기존, 기존 S인가 싶었어.
이거 옵션이 원래 없는 거 아니면 수입할 때 수입할 때 옵션 안 넣어서 가져온 거야?
어, 없어요. 아니, 없어요. 원래 있는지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원래 있겠죠.
어.
옵션으로. S인데 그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어.
이게 일억 팔천이에요. 근데 이게 S클래스라고 한다면 소프트 클로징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생각인데 이게 안 들어가 있죠.
음. 요즘 차들 테슬라 같은 것도 키만 갖고 가도 문이 저절로 열리는데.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없어요, 뒷좌석에.
뒷좌석, 야, 궁금하다 진짜.
그러면은 이 지금 시트가 아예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음. 각도랑 이 느낌이 굉장히 딱 봐도 좀 사악해 보여 지금.
네.
생각보다 이거는 그렇게 높진 않네.
턱이요?
어, 턱이 생각보다 높진 않고.
음.
아, 여기는 진짜 많이 빈다.
어, 그, 막 딱 다, 다 비슷한 얘기 하는구나.
음.
형, 이거 딱 그 이큐에스라고 생각 안 하고 타면은 S클래스라는 S 전기차라는 게 믿겨지세요?
어. 그냥 일반 S 세단 short body랑 비교해도 좀 이상한데?
그죠?
너무한데? 근데 뭐 비슷한 가격대를 놓고 보면 타이칸 뭐 이런 것보다 훨씬 편하고 테슬라 모델 S보다도 훨씬 편한 거야. S 세단 short body나 이런 거랑만 비교해봐도 너무 불편한 건 아니야.
불편하다. 아, 진짜요?
불편하진 않는데 S클래스 느낌은 안 나. 우리가 흔히 아는 세단의 S클래스 느낌은 안 나고, 심지어 나는 머리가 닿는데 천장에.
음. 아, 위에가. 근데 이런 게 작은 디테일이 장시간 타다 보면 불편하지 않을까요?
키가 뭐 다 나처럼 다 앉은 키가 크진 않으니까 넌 편할 수도 있겠다.
음. 아, 저야 뭐 롤스로이스죠.
등받이 각도는 눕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장거리 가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아.
음. 이게, 이게 괜찮다.
편하지 않게는 갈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S클래스 느낌은 안 나. 우리가 아는 세단의 그 되게 좀 럭셔리한 느낌은 전혀 안 나. 야, 근데 일억 팔천인데 인간적으로 이 가죽이 <laughs> 에스 사백 디도 그렇지만은 얘네 좀 너무한 것 같아.
음.
오히려 포르쉐들이 아, 타이칸 빼고 파나메라나 이런 차종들이 오백만 원 더 주면은 솔직히 되게 좋은 가죽 넣을 수 있잖아.
음. 네, 그쵸.
아, 그런 거 비교하면 너무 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워낙 잘 팔리니까 아쉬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거랑 사백 디랑 가죽의 질감은 뭐가 나요?
사백 디는 이 시트에 나파 가죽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 사백 디는.
음, 나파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어, 사백이 더 좋지. 이게 가격으로 비교하면은 벤츠 에스 사백 디의 경쟁 모델이고, 그리고 타 브랜드 가격으로 비교하면 모델 S가, 아, 모델 S가 훨씬 싸.
에?
모델 S가 훨씬 싸지. 모델 S는 모터 두 개 달려고, 얘 심지어 모터 하나잖아.
후륜 구동에 하나, 모터 하나 들어가.
그러니까 어, 완전 짠돌이네. S는 듀얼 모터 같은 경우 일억 사천이고 Plaid 하면 일억 칠천이니까 플레드는 팔백 마력에 육백삼십 킬로미터인가 가거든.
네. 음. 거기 제로 백 일 점 구 초,
거의 이 초 대 위에 한 오 초 나오지 않아?
육 점 사 초.
거의 뭐 옛날 삼이공 기준처럼. <laughs> 전기차라고 하기에는 뭔가 이 성능은 너무 핫발인데 인간적으로.
<laughs> 네. 그죠? 아니, 전기차라 그러면 뭔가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런 부분이 아쉽죠.
음. 외관이랑 뒷자리를 보고 느낀 거는 성능이나 이런 거 보면은 모르겠어. 빨리 가고 오래 가고 이런 걸로 보면 테슬라보다 딸리지만 전체적인 생김새나 마감, 그리고 뭐 뒷자리는 지금 현재 나온 세단 전기차 중에서는 가장 넓고 가장 편한 것 같아.
음. 음. 어허.
S 세단이랑 비교하면 사실 딸리지만 전기차 중에서는 상품성이 있다.
가장 좋다.
가장 좋다. 그건 사, 그건 사실이야.
가장 좋다.
부인할 수 없어.
그죠? 솔직히 이거 지금 벌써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 웬만한 건 다 계약 끝났다고 얘기할 정도니까.
전기차 중에서 이 정도 뒷자리가 나오려면 에스유브이로 넘어가야 되거든. 현재 나온 것 아니면 아이오닉 파이브거든.
그죠, 그죠? 음.
근데 뭐 아이오닉 파이브랑 얘랑 뭐 비교 금액 자체가 아니니까 상품성이 있네.
그죠? 아이오닉 파이브랑 뭐.
벤츠가 괜히 비싸게 파는 게 아니네. 지금 싹 보니까 확실히 또 있네. 팔, 어, 또 팔릴 것 같다 이것도.
확실히. 아, 이거 형님은 살 거예요?
나 안...
<laughs> 네.
아, 근데 애매해 이거.
팔릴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위험한 시도죠?
고민은 된다. 한 바퀴 타보면 또 마음이 바뀔 것 같은데.
된다. 아,
스포일러도 이렇게 기본으로 나오는 거야?
아니, 차주님이 센스 있게 여기에 저기 블랙으로 wrapping.
아, 아 이게 다 따로 다신 건 아니고 wrapping만.
어, 원래 순정 흰색이 이제 달려 나오는데 포인트 주려고 여기 블랙 하이 글로시 느낌으로 검은색을 했고요.
여기까지 딱 오면서 느낌은 아 에이엠지 지티 탄 느낌 나는데?
딱 그 느낌이죠.
어, 그 느낌 나.
어.
트렁크는 좋네.
트렁크도 살짝 그런 느낌이잖아요. 에이엠지 지티.
어, 어, 딱 그 모델 S 딱 그 느낌으로 해서 왜건 타입으로 해서 돼 있네.
네.
괜찮은데? 주행거리랑 주행 얼마 못 가는 거랑 사백칠십팔에다가 그리고 제로 백 육 초.
음. 육 점 사 초.
어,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긴 한데.
근데 여기서 형이랑, 형이랑, 그러니까 우리 구독 시청자분들이 알아둬야 될 게, 이 유럽에서는, 그러니까 해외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백이 넘어요.
음. 어.
우리나라 기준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사백칠십팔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실제 주행하면 그래도 오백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음. 이게 그래도 배터리 용량이 백칠인가 그런데 백짜리 쓰는 모델 S도 지금 뭐 육백 가는데 사실 같은 용량을 가지고 더 못 간다는 거는 벤츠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창피한 일 아닌가?
급하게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직까지는.
이 벤츠가 아차한 게 다른 전기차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이십 년부터 전부터 준비해가지고 차곡차곡 만들었던 반면에 벤츠는 이걸 지금 전기차를 만들어야겠다 라고 얘기한 게 얼마 안 돼요.
음. 음.
십 년도 안 되기 때문에 좀 기술력이나 준비된 게 많이 부족하죠. 이큐 시리즈 중에 첫 번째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들었긴 했는데 타보면 이제 형이랑 좀 더 새롭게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바로 가자고.
아, 예, 출발하시죠.
아, 한 바퀴만 타봅시다.
아, 네네네네.
Let's go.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이거 어때요? 하이퍼 스크린?
아니, 화면 넓은 것까지 이해하는데 이 넓은 화면에서 뭘 할 수 있느냐인데, 경쟁 모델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여기서 게임도 하고 영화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넷플릭스 보고 다 할 수 있거든?
음. 음.
과연 여기서 그게 되는 거야?
모바일, 그러니까 핫스팟을 통해 가지고 연결할 수도 있고, 약간 미러링이 되긴 하지만 미러링이 다 되는 게 아니라 일부 앱만.
응. 어.
설정을 보면은 요거 사운드,
타이칸처럼 사운드가 생겼구나 얘도.
그쵸. 그러니까 액티브 사운드 소리를 좀 내려고 그런 것들도 가지고 왔고, 이제 마사지 시트는 벤츠 S클래스에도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건 뭐, 어, 여기 있잖아.
여기서 에너지 컴포트 요거에 이걸 넣으면은 나오잖아요.
에너, 음.
재미난 게, 자, 이거를
음.
이쪽으로 공유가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도 이 리프레시 안마가 나오는 거고, 뒤에 만약에 이걸 내가 공유하고 싶다, 뒷좌석도 공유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음.
이것도 키는 것도 다 이런 식으로 켜지고,
이건 전혀 안 땡기는 기능들이다.
신기하긴 하지만 전혀 사용하지 않는 그런 저 불필요한 것들을 지금 다 담고 있죠.
음. 지금 이 모니터를 보고 느낀 건 딱 하나야. 간지, 뽀대.
어.
뽀대용이지 그 이상 이하도 없는 것 같아.
<laughs> 어.
일단 주행기를 한번 찍어봅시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존에 나왔던 전기차 중에 가장 럭셔리하고 가장 부드럽고 상품성도 좋은 건 맞지만, 전기차라고 요즘에 나오는 차들 보면은 뭐 자율주행, 주행거리 이런 뭐 충전 속도 이런 부분에서는 매력 포인트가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또 한 가지, 이게 아무리 아무리 봐도 밑에 배터리가 깔려 있잖아요.
음.
형이 지금 탔을 때 전기차를 처음 타시는 분들이나 안 타셨던 분들 타면 멀미 나거든요.
이게 전기차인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laughs> 전기차 같지 않아 느낌이.
어때요, 지금은? 예.
어.
어, 그게 가장 칭찬해줄 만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전기차 같지 않고 그냥 내연기관차 같다. 그리고 아쉬운 게 엄청 퍼포먼스적이진 않잖아요. 물론 이게 이큐에스가 달리는 차는 아니지만
이게 지금 타보니까 얘네가 추구하는 성향이 뭔지 정확하게 알 것 같아. 모델 S나 이런 차랑은 비교 대상이 아니네. 일단 이 차가 편안함의 끝이네, 끝.
전기차에서도 이렇게 편안한 차가 있을 수 있다.
타이칸 탔을 때 전기차가 어떻게 이렇게 스포츠 전기차가 이렇게 세단만큼이나 부드러우면서도 스포티하지 이런 느낌을 받았다고 하면, 얘는 개인적으로 지금 타는 S클래스보다 난 얘가 더 고급스러운데 승차감이?
음. 어, 진짜요? 전기차 또 워낙 많이 타보셨고 뭐, 뭐 지금 테슬라 많이 타보셨잖아요.
음,
S, 모델 쓰리, 모델 Y, 모델 쓰리 퍼포먼스 등.
음.
근데 그런 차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차원이 다른 전기차죠.
모델 S랑 일단 비교가 안 돼. 훨씬 고급스러워.
음.
내가 이거를 시트를 잘못 조정했나? 너무 답답해 이 대시보드가.
잘못 조정한 게 아니라 원래 답답해요.
이걸 올리면 또 얘가 또 위에를 또 약간 옛날에 나 우라칸 스파이더 탈 때 느낌이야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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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면은 머리 <laughs> 영역이 있고.
아니 이거 우라칸이야 진짜.
네.
이게 너무 좁아.
시승을 하면서 느낀 게 이렇게까지 시트 포지션을 낮게 해가지고 좀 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시야가 너무 답답하니까.
음, 계기판이 약간 좀 뉘어져 있지 않아요?
어, 이렇게 누워져 있어.
음.
얘까지 세웠으면 더 높아졌겠네.
네.
시트 포지션이 낮다기보다 시트 포지션이 높은 거네. 배터리 때문에. 차 손잡이 높이는 낮은데 실제로 내가 앉은 높이는 높은 것 같아.
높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 대시보드랑 이 유리의 공간이 좀 작게 나온다.
어, 내가 높으니까 결국 높은 거 이걸 맞춘 건데 그나마 최대한 낮춘 게 이거, 이거인 거지. 그냥 에스유브이로 만들었어야 되는 높이다 이거. 인간적으로 이걸 세단으로 어거지로 만들려고 하니까.
음.
근데 승차감은 확실히 좋네. 이게 시야도 안 좋은데 승차감까지 안 좋았으면
그냥 뭐 저기 폭망이죠. 네.
확실히 잘 만든다. 폭스바겐이랑 벤츠가 이 승차감에는 철학이 있어.
이 정도까지 편한 승차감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끼게 해주는 전기차가 거의 없거든요.
난 지금 못 타봤어 이런.
지팔십 전, 전동화 타보셨어요?
아니 그거 못 타봤어. 그게 어때?
그것도 부드러워요. 이렇게처럼 부드러운데 차이점을 이야기해보자면 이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그 전기차 특유의 이지감이 많이 들어요.
어, 어. 주행 질감?
그죠?
야, 야, 악셀이나 이런 거, 회생제동 이런 거에서?
약간 좀 특히 이 열에 타면은 꿀렁꿀렁 꿀렁꿀렁 하는 느낌이 있어요. 멀미 나는 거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요.
어, 어,
근데 eqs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좀 덜해요.
음.
그러니까 진짜 내연기관차를 타는 것 같아요.
이건 내연기관이야. <laughs> 솔직히 너도 지금 못 느끼잖아.
예.
내가 악셀 떼볼게. 아, 심지어 속도도 잘 안 줄어.
근데 그 회생제동도 키는 거 있어요.
꺼놨구나.
그쵸. 왼쪽 페달 두 번 당겨보세요. 한 번 누르면은 강력 회생제동.
아, 이제, 이제 좀 좋다. 이게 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죠? <laughs> 이게 그러니까 전기차 타는 사람들이 달라요.
이거, 어, 이거라면 브레이크를 안 써도 돼.
예. 원 페달로 하면 다 되니까.
원 페달로 하니까 너무 편하거든. 이게 적응되면.
예. 예. 근데 이게 전기차를 잘 안 타시는 분들은 되게 불편해요.
음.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입문자를 위해서 두 가지 옵션을 해놨구나.
그렇죠. 나눠 놓은 거예요. 약간 좀 편하게 탈 수 있게 회생제동 아예 꺼라.
음,
이거랑 타보셨던 분들은 이 회생제동이 얼마나 좋은지 알잖아요.
음.
연비 효율도 그렇고 원페달로 오히려 운전이 더 편한 것도 있으니까 그냥 원페달로 그냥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거죠.
그럼 시내 주행하면 돼.
삼백삼십육 마력이긴 한데 그 마력 수 자체가 엄청 뛰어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전기차 특유의 그 모든 초반에 힘이 한 번에 빵 나가니까 끼고 추월하고 이런 데는 부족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야, 이거는 이건 꼭 알피엠 같다. 이거 뭐야?
알피엠인 줄 알겠지만 요거 얼마나 내가 지금 이 파워를 쓰고 있는지 그 표시를 내, 나타낸 거야.
어. 아.
그 있잖아요. 저기 롤스로이스의 리저브 계기판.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음. 아, 거의 어떻게 보면 알피엠이랑 비슷한 거네.
그죠? 그 개념이죠. 왜냐면은 엔진이 없기 때문에 알피엠 또 변속 타이밍을 또 주지만 이 전기차는 변속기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reserve 계기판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이거 사실 모델 S나 뭐 이런 거 타보신 분들이 일로 넘어갈 확률이 난 되게 높아 보여.
어, 진짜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히려 이런 럭셔리하고 편한 느낌 때문에요.
어, 너무 편해.
근데 이제 타본 형의 느낌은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타본 대형, 대형이라고 해봐야 모델 S밖에 없네, 비교 모델이.
그렇죠.
얘보다 훨씬 좋은데?
어, 진짜요?
응, 훨씬 좋아. 진짜 잘 만들었어.
오.
잘 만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잘 만들었어.
음. 그러니까 처음에 형이 이 eqs 타기 전에는 약간 좀 긴가민가 했잖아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나, 나 이거 안 살려고 그랬는데 좀 출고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네.
아, 애매하다 이거 참. 인기가 많이는 없을 것 같아. 바로 사람들이 이게 좋다라는 평은 안 내릴 것 같긴 한데 선수들은 되게 좋다는 거 알 거야.
음. 네. 그렇죠.
전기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이 차 좋다라는 거 아마 알 거야. 야, 브레이크를 밟아서 감속을 하네 지가. 아니, 밟으려는데 한참 전에 브레이크가 어, 어, 이쯤에 있어야 되는데 저 앞에 있어.
네. 미리. 네.
느낌 진짜 독특하고, 야, 승차감 진짜 좋다. 옆자리도 좋아? 지금 나
좋죠. 이 뒷좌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운전석과 조수석이 그나마 좀 편해도 전기차가 뒤가 되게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이거 실험한다고 뒤에도 좀 타봤어요. 뒤에도 괜찮더라고요.
와, 승차감 진짜 무슨 미꾸라지 흘러 물에 막 이렇게 흘러가듯이 막 간다.
음. 이 뒷바퀴가 그래도 사 점 오 도가 지금 후륜 조향이 들어가잖아요.
응.
이게 긴 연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더 민첩한 움직임이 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야, 이 길을 이렇게 간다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야, 이 테슬라로 갈 때 완전 편두통 왔거든.
<laughs>
모델 Y로 저길 한번 갔다가 아, 진짜 최악이다 이 생각했거든.
네. 네.
근데 아, 내가 최근에 탄 차 중에 승차감 제일 부드럽고 완성도 높아.
어.
진짜 좋아.
내연기관과 비교했을 때 어때요? 이게 사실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거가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난 게 이 차는 전기차 중에서는 가장 부드럽고 편해요.
어. 음.
근데 이 금액이면요, 이게 전기차가 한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선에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일억이 넘어가면 진짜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뭔가 유지비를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차가 좋아서 사는 건데, 형은 이 금액을 주고 얘를 살 거예요? 에스 사백이나 이런 내연기관의 모델을 살 거예요?
아, 진짜 고민되는데 사고 싶어. 저 방지턱을 지금 넘으면서 느낀데 사고 싶어.
네. 아니 그러면 S도 편하잖아요. 저거 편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걸 선택할 만한 이 매력 포인트?
비교 모델이 없어. 너무 편해. 얘, 얘보다 편한 전기차가 어딨어? 없잖아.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어, 그러니까 정확히 놓고 봐야지.
네.
전기차 중에서 제일 편하니까 사고 싶고 제일 안 해도 이뻐.
어.
아까 S 일반 모델보다는 저렴한 티가 난다고는 했지만 이 가죽 제외하더라도 모델 S 이런 것보다 훨씬 비싸 보이는데?
또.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모터가 일단은 하나고 후륜에다가 주행거리가 좀 짧으니까 일억 사천에 주면 안 되겠냐 한번 물어보고 싶어.
아. <laughs>
<laughs> 모델 S도 듀얼 모터가 일억 사천인데 이것도 싱글 모터인데 어, 일억 사천에 주면 음, 한 며칠 고민해 볼 것 같아.
네. 그럼 그때 사고 아니면 안 산다. 형 냄새 패티시 있으세요?
일단 코부터 갖다 대는데?
아니 이게 손으로 만져갖고는 정확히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니까
아, 후각의, 후각의 달인이구나. 형 운전 잘한다. 주차 달인이네.
주차 달인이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아.
와, 개 잘한다.
오디오 달인이랑 주차 달인.
어, 아, 그게 또 있잖아요. 냄새의 달인.
어. 아, 냄새 달인도 있다.
어, 요거 눈 감고 이거는 과연 어떤 <laughs> 신차인가.
아, 고민하게 또 만드네. 또 이거 가져와가지고.
아, 큰일 났네. 이거 또 우리 형 어느 순간 사갖고 와가지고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음, 아, 근데 차도 진짜 조용하고 그냥 이거 테슬라 여기다 인터페이스랑 모터만 딱 넣으면은 최고다.
어.
하, 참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이 이렇게 너무 공존하니까 뭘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고,
근데 간단하게 일억 팔천을 주는데 안 좋은 부분이 보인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가성비는 정말 많이 떨어지지.
네.
느리고 멀리 못 가는 거는 좀 최악이다.
그죠?
근데 나머지는 너무 좋다.
좀 아쉽. 음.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출국이 아니죠, 형?
한 이틀만 고민해보고 <laughs> 출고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아. 네네. 많이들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